Is it ice cream? 오, 아이스크림이에요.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저는 지금 베트남 식당에 와 있어요. 어, 너무 오랜만에 pho 쌀국수가 먹고 싶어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어, 리뷰가 되게 좋아서 기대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분위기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쌀국수를 먹을 때 새우 쌀국수를 시키, 시키거든요. 항상 그냥 정해져 있어요. 새우 쌀국수. 담백한 걸 되게 좋아해서 새우 쌀국수 되게 좋아해요. 아, 카메라 세팅하고 있는데 주인분께서, 식당 주인분께서 오셔가지고 저한테 유튜버 아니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혹시 <laughs> 제 채널 아시나 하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 알려드렸더니 구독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et me get the lemongrass sausage, peanut sausage, uh, spring roll, and then salmon spring roll.
Yeah, yeah, yeah. Salmon spring roll,
Yeah. And let me get um, shrimp pho.
shrimp.
Yeah.
And you?
Uh, beef.
Beef.
저번 영상에서 너무 많은 코멘트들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사실 처음 밖에서 이제 야외에서 찍는 먹방 리뷰? 레스토랑 리뷰 영상이라 약간 어떠, 어떠실지 좋아하실지 좀 궁금했는데 많은 진짜 전부 다 좋은 댓글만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 미니 푸드 어드벤처 시리즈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미니의 먹방 투어. <laughs> 어때요? Mini's Food Adventure? You wanna say hi?
No, babe.
Say hi.
No, babe.
Just say hi. So he's gonna say hi. 남자친구가 인사한대요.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laughs> 아직 얼굴은 공개하지 않기로 했어요. 나중에 어, 십만 명, 구독자 십만 명이 넘으면 아마 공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목소리는 공개했으니까요. 괜찮죠? 제가 쌀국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먹으러 온 것 같아요. Um, when's the last time we had pho? Like, it's been a year, right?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안 먹은 지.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느낌에. Thank you.
먹어볼까요? 소세지 스프링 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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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레몬그라스 베트남 소세지 스프링 롤인데 이게 연어 스프링 롤 먹어볼게요. 너무 이뻐요, 그쵸? 여기는 이 소스에 음. 음. 연어가 그릴에 구운 연어 같아요. 음. 여태까지 먹어본 스프링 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도 이 말해서 맨날 말하는 것 같은데 진짜 연어가 진짜 smoky한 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조화도 좋고 또 종류별로 소스가 따로따로 나오는 게 음, 정말 사려, 사려 깊다? 잘 고려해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가 딱 한 입 크기라서 한 입에 넣기 되게 좋아요. Thank you.
Good day. Thank you.
마침 국수가 나왔어요. 어? 와, 이 고기 크기 보세요. 음! 음! 되게 담백하면서도 깊은 육수? 깊은 육수의 맛과 음, 저는 cilantro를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들 중에 cilantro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향이 되게 좋게 나면서 어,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하지? 전체적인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담백하면서, 담백하면서 그래도 기름기가 살짝 여기 국물에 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더 부드럽고 깊, 깊은 육수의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육수가 고기 육수인 것 같아요. 음. 여기다가 소스?
Few, few more minutes.
아, 육수의 맛이 더 좋아졌어요. 음, 한국인의 맛. <laughs> 이게 이 스라차 소스, right? 스라차 소스? 어, 스라차 소스라고 매콤한 칠리, 칠리 소스에 이, 이 뭐라 하죠? 갈색 이 소스를 섞으니까 뭔가 고추장 맛, 음, 고추장 맛 비슷하게 나요. 음, 초고추장 맛? 음, 진짜 고추장 맛이랑 비슷하네? 그래서 육수가 되게 매콤해지고 뭔가 익숙한 맛이에요. 제가 원했던 딱 그거예요. 음, 음. 새우도 먹어볼게요. 우, 소스에 음, 고기랑 음, 음, 음. 쌀국수는 되게 몸에, 어, 배에도 부담이 좀 적고 소화가 금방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소스에 이렇게 소스에 찍어서 음, 너무 맛있어서 할 말이 없, 없어요, 여러분. <laughs> 어떡하죠? 너무 맛있어요. 그냥 너무 맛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한국에서도, 한국에서 파는 쌀국수도 이런 식으로 나오나요, 여러분? 한국에서 쌀국수 먹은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서 잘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They're these
와. 사실 제 남자친구는 쌀국수 별로, 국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맛있대요. 지금 거의 벌써 다, 거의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맛있는 음식 많이 먹는 것 같아서 너무, 음, 감사하고 기쁘네요. 어떻게 딱 영상 찍으려고 오는 식당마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그리고 같이 나오는 이 숙주랑 이 채소도 되게 신선하고, 음, 맛있어요. 아삭아삭.
여러분들은 이것도 넣나요? 저는 나오는 건 다 넣어요. <laughs> 새우도 이렇게 칼집이 잘 나 있고, 음. 새우가 살도 되게 부드럽고 새우 맛도 그 flavor가 되게 강하게 나고, 할라피뇨? 그 쌀국수의 부드러운 식감과 숙주나물의 아삭아삭한 그 식감이 정말 조화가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딱 적당히 배부르거든요. 양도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속이 뜨뜻해지면서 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뭔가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 제가 면 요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라면, 냉면, 칼국수, 어, 그리고 pho. <laughs> 면도 면이지만 국물이 되게 배부르게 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새우가 이만큼 남았어요. 마지막. 음, 백 퍼센트 만족했어요. 만족, 대만족. 오늘 어, 먹방 투어는 성공! 오늘 저랑 한 식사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하고 가시고요. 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아래에 링크 있으니까요. 꼭 팔로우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니에요. 사장님께서 깜짝 선물? 깜짝 선물로 저희에게 디저트를 주셨어요. 어, 네. 맛있겠죠? 그래서 디저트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이랑 티라미수. 오, 초콜릿. Look at this chocolate. 되게 맛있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티라미수. 되게 고급스러운 베이커리에서 먹는 그런 케이크 맛이에요. 와우. 아이스크림이 되게 부드럽고, 와, 케이크도 크림이 되게 가운데 크림 보이시죠? 크림이 듬뿍 들어있어요.
커피 크림. 약간 커피 크림이랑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거 초코 시럽의 조화가 음, 입에 넣었을 때 확 사라지는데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rich한 아이스크림 식감과 음, 케이크는 크림처럼 싹 크림이 싹 녹으면서 시원하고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음. 와. 아, 배불러. 배부른데 디저트는 너무 맛있고 어떡하죠? 그럼 저는 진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 Bye!